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KJSO 이공이일 풀이과정 화학 사 회 강의가 진행되겠습니다. 강의 제목은 물질의 특성입니다. 본 강의 내용은 중학교 과학 이 교과서 이 학년 때 배우는 내용이죠. 과학 이 교과서 내용을 중심으로 여러분 진행할 예정이니 과학 이 교과서 내용에 대해서 예습 또는 복습 차원에서 강의를 잘 들어주기 바랍니다. 자, 우리 주변에서는 여러 가지 물질을 볼 수 있죠. 어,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는 오렌지만을 짜서 주스로 만든 것이지만 오렌지에는 물, 당분, 색소 등의 여러 가지 물질이 섞여 있습니다. 따라서 오렌지만으로 주스를 만들어도 한 종류의 물질로 만들어진 어, 순수한 물질은 아닌 거죠. 자, 물이나 소금, 설탕, 알루미늄 포일 등은 다른 물질이 섞이지 않고 한 가지 물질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물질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을 순물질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는 그림처럼 구리와 금, 물, 소금은 다 같이 순물질입니다. 자, 반면에 여러 가지 순물질이 섞여 있는 물질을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음, 거기 우유 그림에는 물과 칼슘, 단백질 등이 섞여 있다고 적혀 있죠. 이때 물, 칼슘, 단백질은 순물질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순물질이 섞여 있는 물질을 혼합물이라고 부릅니다. 식초는 아세트산, 물과 같은 순물질들이 섞여 있는 거고요. 공기는 질소, 산소, 이산화탄소 등이 섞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다는 물과 이산화탄소, 설탕 등이 섞여 있는 거죠. 자, 물과 소금물의 끓는 점과 어는 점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그림 가에는 끓는 점 그래프가 나와 있고 나에는 어는 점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자, 물은 백 도씨에서 끓기 시작하고 끓는 동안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므로 가열 곡선에서 수평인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소금물은 백 도씨보다 높은 온도에서 끓기 시작하고 끓는 동안에도 온도가 계속 올라갑니다. 자, 한편 나의 그래프를 보면 물은 영 도씨에서 얼기 시작하고 어는 동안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어 냉각 곡선에서 수평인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혼합물인 소금물은 영 도씨보다 낮은 온도에서 얼기 시작하고 어는 동안에도 온도가 계속 내려갑니다. 자, 따라서 순물질과 혼합물은 끓는 점과 어는 점을 측정하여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물질의 특성 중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밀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그림에는 물속에 나무 도막과 쇠구슬을 넣었습니다. 자, 나무 도막은 크기가 커도 물 위에 뜨고 쇠구슬은 크기가 작아도 가라앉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자, 물질의 양이 많아지면 질량이나 부피값이 커지므로 질량이나 부피만으로는 물질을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이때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을 이용하여 물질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물질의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을 밀도라고 합니다. 자, 밀도의 단위는 그램 per 밀리리터, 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 등을 사용합니다. 자, 이와 같이 순물질은 다른 물질과 구별되는 고유한 성질이 있습니다. 어, 물질의 여러 가지 성질 중 그 물질이 다른 물질과 구별되는 고유한 성질을 물질의 특성이라고 하죠. 자, 이러한 물질의 특성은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물질을 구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밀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다음은 용해도 그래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용해도라고 하면 어떤 온도에서 용매 백 그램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질량을 그램수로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 자, 다음 그림은 온도에 따른 물질의 용해도를 그래프로 나타낸 용해도 곡선입니다. 자, 염화나트륨, 염화칼륨처럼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가 작은 물질도 있고 질산나트륨, 질산칼륨처럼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가 큰 물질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체는 온도가 높을수록 용해도가 증가하고 온도가 낮을수록 용해도가 감소합니다. 용해도는 같은 온도에서 물질에 따라 고유한 값을 나타내므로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물질의 특성이 됩니다. 음, 기체는 어떨까요? 자, 기체는 온도와 압력에 따라 용해도가 역시 달라집니다. 기체는 온도가 낮아지면 용해도가 증가하고 온도가 높아지면 용해도가 감소합니다. 또한 기체는 압력이 커지면 용해도가 증가하고 압력이 작아지면 용해도가 감소합니다. 음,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어, 냉장고에서 꺼낸 탄산음료를 마시면 톡 쏘는 느낌이 나지만 음, 여름철에 바깥에 꺼내둔 탄산음료나 뚜껑을 오래 열어놓은 탄산음료는 톡 쏘는 느낌이 좀 줄어들죠. 자, 이것이 아마 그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다음에 물질의 특성으로 녹는 점과 어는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가와 나의 그래프는 각각 로르산과 팔미트산의 녹는 점에 대한 음, 비교하는 그래프입니다. 음, 그림 가와 나는 고체 로르산과 팔미트산을 각각 삼 그램, 육 그램씩 가열하면서 시간에 따라 온도를 측정한 결과입니다. 음, 그림에서 여러분들 로르산과 팔미트산은 녹는 점이 몇 도씨일까요? 음, 만약에 한 십 그램씩 가열한다면 녹는 점은 어떻게 될까요? 어, 지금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로르산의 녹는 점은 사십사 도씨, 팔미트산은 육십이 도씨가 됩니다. 자, 로르산과 팔미트산의 질량을 각각 두 배로 하여 가열하면 모두 녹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러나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 녹는 점은 일정합니다. 자, 녹는 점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고 같은 물질의 녹는 점은 양에 관계없이 일정합니다. 따라서 녹는 점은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물질의 특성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물질의 녹는 점과 어는 점은 같고요. 녹, 어, 어는 점도 녹는 점과 마찬가지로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물질의 특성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물질의 특성 끓는 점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그림에서 여러 가지 물질의 끓는 점이 나타나고 있죠. 산소의 끓는 점은 마이너스 백팔십삼 도씨, 구리의 끓는 점은 이천오백육십 도씨, 음, 알루미늄의 끓는 점은 이천오백십구 도씨, 어, 물의 끓는 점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백 도씨죠. 자, 그림 속에 끓는 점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고 같은 물질의 끓는 점은 양에 관계없이 일정합니다. 따라서 끓는 점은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물질의 특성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밀도, 용해도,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은 물질마다 고유한 값을 가지며 어떤 물질을 다른 물질과 구별할 수 있는 물질의 특성이 됩니다. 자, 순물질은 양에 관계없이 그 값이 일정하므로 물질의 특성을 이용하면 순물질과 혼합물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풀이 이공일구 KJSO 화학 사 회 강의를, 예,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